내 책상 공간이 너무 빠듯하거나 학교, 카페, 공유 오피스 등에서 모니터 화면이 너무 답답하다, 그런 분들이 많이 찾는 제품이 바로 휴대용 모니터, 포터블 모니터인데요. 어떤 것들을 고려해야 하는지 설명드리고 편의성까지 곁들인 제품들을 소개해드릴 테니까요. 첫 번째는 해상도입니다. FHD 해상도는 맥 화면을 제대로 표현하기에 부족하다고 봅니다. 4K도 좋긴 하겠지만 사용하시는데 불편함이 있을 거예요. 4K 때문에 돈은 더 비싸게 드리고 결국 해상도는 낮춘다면 이래저래 불필요한 지출을 하게 될 테니까요. QHD 정도의 제품을 권장드릴게요. 두 번째로 봐야 할 스펙은 바로 색 영역입니다. sRGB가 100% 정도면 충분한 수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영상, 사진 편집이나 디자인 작업 등이라면 DCI P3 100%이거나 적어도 95% 정도 이상의 제품을 선택하신다면, 마지막으로 체크해야 할 점은 주사율입니다. 60Hz 정도면 사용하시는데 부족함이 없지만 만약 게임용으로 사신다면 적어도 120Hz 이상의 제품을 보셔야 더 몰입감 있는 게임을 하실 수 있으니까요. 첫 번째 제품은 카멜의 프리즘 포터블 모니터 CPM1610IQ입니다. 20만원 초반대 가격으로 16인치 IPS 패널에 QHD 해상도 그리고 16:10 화면 비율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만큼 쾌적한 화면 비율을 갖췄고요. sRGB 100%라 앞에 말씀드린 대로 부족함 없는 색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거기에 화면 주사율이 144Hz나 되기 때문에 게임용으로 사용하기에도 꽤 괜찮은 제품입니다. 두 번째 제품은 LG전자의 그램 플러스 뷰 16MR70입니다. 30만원대의 이 제품은 16인치 IPS non-glare 패널에 QHD 해상도를 지원하고 역시 16:10 비율로 시원한 화면을 볼 수 있습니다. 색 영역은 DCI P3 99%를 지원해서 정말 풍부한 색감 표현이 가능한데요. 주사율은 60Hz로 게임용보다는 일반적인 용도에 알맞은 모니터이고요. 다음 제품은 50만원대라는 높은 가격이지만 그만한 크기와 성능, 품질을 보여주는 이홈웨이 18인치 대형 모델인 E18R5 터치 버전입니다. 18인치의 시원한 화면 크기에 IPS 패널, QHD 해상도, 그리고 역시나 16:10 화면 비율로 게다가 DCI P3 100%를 지원해 맥북이나 맥 미니용으로 사용하기 더할 나위 없이 그 색감을 잘 받쳐주는 모니터라고 생각하는데요. 손으로 편리하게 터치해서 사용할 수도 있고 스타일러스 펜도 포함되어 있어 드로잉 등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144Hz 주사율을 지원하기 때문에 게임용으로도 손색이 없죠. 메탈 소재로 만들어져 자체적으로 거치대가 설계되어 있어 그만큼 안정적으로 거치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USB-C 2개, 미니 HDMI 포트 1개가 뒤쪽의 거치대에 달려있기 때문에 어느 순간에서도 깔끔하고 심플하게 나의 작업 공간을 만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리는 제품은 역시나 이홈웨이의 X2 프로입니다. 이를 활용하면 맥미니에 바로 듀얼 모니터를, 맥북과 같은 노트북을 연결하면 트리플 모니터까지 가능해져 그만큼 확장성도 뛰어난데요. 작은 책상 대비 모니터를 많이 구성하고 싶은 분들이나 고정적인 위치에 놓고 쓸 분들에게도 꽤 활용도가 높습니다. 마주 앉은 사람과 동일한 화면을 볼 수 있어 회의를 하거나 영상을 시청할 수 있고 큰 디스플레이가 없는 회의실이나 카페 등에서 만났을 때도 불편함 없이 활용할 수 있겠죠.